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현우TV입니다. 베리들, 오늘은 저를 위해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아이템들을 우리 베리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향수를 진짜 좋아하기도 하고 평소 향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룸스프레이, 바디워시, 바디로션, 핸드크림, 디퓨저 등 굉장히 다양한 향 제품들을 애용하고 있는데 그 모든 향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 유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유겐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행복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home fragrance and body care 브랜드로 화학 성분이나 기타 첨가물 없이 꽃과 아로마, 허브, 과일, 풀 등 자연에서 추출한 성분에서 얻은 천연 에센셜 오일을 블렌딩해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먼저 디퓨저 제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가 옷도 TPO에 맞게 입는다고 하듯이 디퓨저 역시 때와 장소에 알맞는 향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유겐에서 9가지 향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4가지 향을 픽해왔습니다. 디퓨저가 공기를 통해 피부와 호흡기에 그대로 노출되는 제품인 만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유겐의 제품들은 화학 성분과 첨가물이 없다고 해서 더 신뢰하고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디퓨저 제품들은 100ml와 200ml 두 가지 용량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저는 4가지 향 모두 다 조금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200ml 제품들을 선택했어요. 100ml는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 200ml는 10개월에서 최대 1년까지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제 같이 디퓨저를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먼저 디퓨저 오일 200ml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 옆에는 디퓨저 글라스, 그리고 요 안쪽에는 발향용 리드 스틱 두 가지 타입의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이 발향용 리드 스틱이 내추럴 타입과 모던 타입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내추럴 타입은 천연 등나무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쉐입을 보여주고 스틱 한 개당 20개 정도의 물줄기가 있어서 향이 스틱 전체에 균일하게 퍼지고 자주 뒤집어주지 않아도 향이 균일하게 잘 유지되고 장기간 은은하게 발향이 된다고 합니다. 모던 타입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리드 스틱 제품으로 직선형 원목의 깔끔한 타입이에요. 제가 픽한 4가지 향은 삶의 활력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인스파이어, 긍정적인 에너지와 집중력을 가져다주는 Rise, 균형 있는 삶과 건강한 마음에 도움이 되는 Awake, 스트레스와 긴장 완화에 좋은 브리드, 요렇게 4가지를 픽했는데요.
인스파이어는 과즙이 엄청 많은 달콤한 멜론향으로 거실이나 화장실 등 자주 머무르는 공간에 쓰면 좋을 것 같고, 라이즈는 은은한 프리지아 향과 시트러스 향이 조합된 깨끗하고 시원한 느낌으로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사무실이나 작업 공간, 서재에 두면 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어웨이크는 레몬 오렌지 느낌의 상큼하고 싱그러운 향인데 손님을 맞을 때나 비즈니스를 할 때 클라이언트 분들을 위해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브리드는 차분하고 편안함이 느껴지는 라벤더 향인데 스트레스와 긴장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카페나 욕실, 침실 등에 두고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유겐의 디퓨저를 사용해보니까 발향력이 굉장히 좋고 향들이 전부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사용하면서 정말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이었어요. 다음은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내추럴 샤워젤과 내추럴 바디로션을 소개해 드릴게요. 두 제품 모두 250ml의 용량으로 출시가 되어 있고, 샤워젤 같은 경우는 핸드 워시로도 사용이 가능해서 요즘 손을 자주 씻게 되는 환경이다 보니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바디로션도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 샤워를 마치고 이걸 바르고 누웠을 때 마치 내 체취가 좋은 느낌이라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인스파이어, 라이즈, 조이 이렇게 세 가지 body line의 향을 추천해 드리는데, 앞서서 인스파이어와 라이즈 같은 경우는 향을 설명해 드렸죠. 조이는 여러분이 향을 맡아보면 석류 체리 느낌으로 완전 달달한 계열보다는 달콤 상큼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내추럴 핸드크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핸드크림 역시 제 취향대로 향을 픽해서 인스파이어, 라이즈, 조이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즘 손을 정말 자주 씻게 되잖아요. 그래서인지 저는 핸드크림을 필수로 챙겨 다니고 있는데요. 유겐의 핸드크림은 가격도 합리적인 편이라 백화점 브랜드에서 선물하기 좋은 제품을 찾을 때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제형이 촉촉하고 흡수가 잘 되는데 번들거림 없이 라이트한 편이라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고 수분감은 채워주는데 미끌거리지 않아서 손을 자주 씻게 되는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오늘은 프리미엄 fragrance body care 브랜드 유겐과 함께한 시간이었는데요. 유겐의 제품들이 향이 너무 좋아서 검색을 해보니까 유겐의 모든 향들은 프랑스에 위치한 세계 5대 perfumery house 마네에서 만들어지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성분들까지 더해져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저는 가까운 매장인 잠실 에비뉴엘 매장에서 유겐을 만나보았는데 선물할 제품을 찾으시거나 home fragrance body care 제품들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께 프리미엄 브랜드인 유겐을 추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제품과 새로운 경험들로 인사드릴게요. 안녕!